주인님을 위해 뭐 한 몸 바쳐 일하세요. 내가 누구야? 아이 씨발 컬러 다 통일해놨어. 뭐야 이거 일꾼이냐 설마? <laughs> 맵이냐 이게? <laughs> 미네랄은 어디 있는데? 아, 다행히 화면 고정은 아니구만. 이거냐? 야, 이거 SCV는 못 캐냐? <laughs> SCV는 무조건 그거냐? 밀리는 자원 못 캐고 <laughs> 노예 새끼들이 캐줘야 되네. 이거 씨발 분탕 한번 치면은, 분탕 한번 쳐가지고 노예들이 파업하면은 주인이 아무것도 못하는데? 야 이거 씨발 주인이 왕이, 아니, 노예가 왕이잖아 이거. 이 노예가 폐업하면은 주인이 뭐 할 수가 없잖아. 이렇게 되면. 뭐야 얘 왜 저기냐? 아 이거 노예들 컬러가 다 똑같구나. 예, 반갑습니다. 아니 이거 근데 씨발 컬러를 다 똑같이 해놨어. <laughs> 아 뭐야 이거. 아 이거 적 플레이어도 와가지고 자원을 줄 수 있구나. 야 노예는 이게 끝이냐? 뭐 더 할 수 있는 거 없냐? 야 일꾼 러쉬였잖아 씨발. 아니 씨발 날 왜 쳐? 야 이거 토스 게임 안 하는 거 같은데? 이게 뭔 맵이야 씨발. 야 노예가 무장도 좀 해가지고 마린 같은 게 돼야지 씨. 아이템이 주어집니다. 아, 야 7시야 7시. 야, 진짜 진짜 주네. 야, 근데 데미지가 3이잖아. AK47 뭐야 저거. 존나 약해. AK47 데미지 3, 체력은 200. 뭐야 이거 먹어지지도 않고 뭐지 이거?
아니 씨발 이 맵이냐 이게? 야, 이거 노예들이 할 수 있는 걸 좀 더 썼고 주인이 혼자서 자원을 조금 캘 수 있게 만들어 놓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. 맵을 존나 만들다가 말았어. 야, 내가 킬망 해줄게. 아니 씨발 dragoon이 나왔는데 탱크가 없어. 사업 dragoon일 거 아니야. 뭐야, 뒤지면 끝이야? 바로 없어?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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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예 뒤지면 발도 없어? 와우. 와, 이 누구냐 이거 근성가 이거. 와우. 와우. 아니 이거 부활도 없어? 이 맵을 씨발 만들다 말았는데? 이거 그냥 한번 하고 말 맵이구만. 찐득하게 팔 건덕지가 없어가지고. 아 씨발 진짜. 야, 이거 노예는 누가 이기던지 다 승리네. GG.